예, 안녕하세요, 성정입니다. 아유, 저기 고물지게차를 한 개 떠왔거든요. 떠오면서 예, 또 스키더로더도 서금서금한 거 한 개 떠왔어요. 티에스 사십오인가? 예, 태성 거죠, 태성. 예, 태성 거 사십오. 바가지는 예, 없고, 바가지는 없고, 예, 예, 바가지는 뭐 저, 저 예비 바가지가 하나 있긴 있는데, 예, 이거를 예, 정리하려고 합니다. 예, 보니까 상태가 예, 유압펌프는 갈아야 될, 유압펌프를 탈거해 놨어요. 보니까 유압펌프는 탈거해 놨고, 유압펌프 커플러가 없는 것 같고, 이거 태성에서 뭐 구해야 되죠. 구하고 전반적으로 이거는 기계를 아시는 분들이 예, 가져가면 예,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이거 가져오는 비용이 예, 고물값에다가 이거 운임해 가지고 백십 정도 먹었거든요. 예, 예, 이제 뭐 저는 저 지게차를, 예, 지게차를 갖고 오려고, 예, 어, 하다가 이것도 이제 같이 가, 갖고 가라 해가지고 떠왔는데, 예, 스키로더 혹시 이거, 예, 뭐 개조해서 쓰시거나, 예, 필요하신 분 부품을 뺏으시든지 아니면 살려가지고, 예, 자신 있으신 분들, 예, 연락을 주십시오. 요 바가지는, 예, 제 거 좀 큰 거 바가지 하나, 예, 얹어가지고 드리겠습니다. 예, 스키로더 한번 쭉 볼까요? 예, 바람은 좀 찝어졌고, 뭐 타이어 상태는 뭐 아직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으쌰, 아이고, 아이고, 열리는 게, 열리는 게 진짜, 아이고, 아이고, 힘들어. 예. 엔진은 뭐 보니까 포트 엔진 같은데, 예, 이거는 뭐 쓰시는 분이 알아서, 예, 뭐 엔진은 살아 있는 것 같다고 뭐 전주인이 얘기하시던데, 일단은 예, 상태가, 예, 상태가 이렇습니다. 일단 뭐 안 그러면 저도 이거 싹 뜯어가지고 뭐 고물로, 고물로 하고 실린더 빼놓고 뭐 부품으로, 예, 날리든지. 예. 일단 요거 필요하신 분은, 예, 댓글창에 연락처하고 전화번호, 예, 연락처하고 가격, 예, 백십만 원, 예, 있습니다. 예.